안녕하세요, 초록입니다. 예쁜 난 조금 데려왔습니다. 보시고 지고베타 향 진짜 진하죠. 지고베타 지난 파스에 다 나갔는데 다시 싱싱한 게 있어서 데려왔어요. 꽃대 세 개짜리고요. 꽃대가 요렇게 세 대가 세 대씩 나옵니다. 이렇게. 그리고 어 여기 향은 정말 진하고요. 원래 향이 좀 진해요. 그리고 꽃도 고급스럽습니다. 한번 보시면 아주 고급스러워요. 이렇게 이런 식으로 향 진동하고 있습니다. 지고베타 금액은 여기 꽃대 세 개 이만 팔천 원 이렇고요. 지고베타 밥은 요렇게 생겼어요. 어, 여기도 이렇게 진화가 또 나오고 있고요. 밥도 많아요. 얘는 밥이 더 많네. 이렇게 생겼습니다. 그리고 여기는 사쿠라 캔디 하나 있어서 얘는 보내드릴 거고요. 향이 정말 진해요. 사쿠라 캔디 누가 주문하신 분이 있어서 보내드릴 거고, 예, 자넷 얘랑 자넷 한 개 있습니다. 이제 한 개 자넷 자넷 꽃 진짜 오래가고 향이 향도 좋고요. 어, 꽃이 얘는 조금 핀지 좀 됐, 됐는데 제가 자넷 저번에 보니까 한 삼 개월 갑니다. 꽃이 조금 갈 것 같아요. 자넷 이만 사천 원입니다. 한 개 있어요. 향 좋아요. 향이 계속 매일 납니다. 그리고 기꼬 기꼬 예쁘죠? 꽃 색감이 아주 고급스러워요. 이렇게 분, 분홍이 이렇게 있고요. 이렇게 이제 피기 시작하고 다 몽우리입니다. 이런 식으로 다 몽우리고요. 기꼬는 금액이 이만 사천 원. 이렇게 기꼬 향이 있어요. 향이 있습니다. 다 향이 있는 겁니다. 얘들이 지고베타랑 여기 파피오도 향이 있어요. 향 진해요. 파피오 파피오 한 개 있는 거 사만 삼천짜리 삼만 육천 원. 꽃 이렇게 진짜 오래 가네요. 꽃도 핀지 한참 됐는데 오래 갑니다. <gasps> 파피오 물주머니 있죠. 이렇게 신기하게 생겼어요.
그리고 옐로우돌 있고요. 옐로우돌 이렇게 만 육천 원 옐로우돌입니다. 이렇게 파피오는 이렇고요. 어, 여기 제가 벌레잡이를 오늘 데려왔는데, 어, 리틀선, 리틀선 이렇게 있습니다. 리틀선이 이만 삼천 원 꽃대 한 대 이만 천 원 드려요. 이만 천 원. 꽃몽우리가 이렇게 세 개, 네 개 이렇게 나왔습니다. 어, 제가 급하게 어디 갈 일이 있어서 얘를 이렇게 조금 할인했습니다. 리틀선 꽃 진짜 오래가요, 리틀선이. 그리고 긴기아 쓰리 있고요. 이렇게 향 정말 진하고 긴기아 쓰리 꽃몽우리 이렇게 있습니다. 긴기아 쓰리는 이, 삼만. 얘는 밥이 많아서 밥 작은 거는 이만 원짜리도 있던데 가는 얘 이거보다 밥이 반밖에 안 됩니다. 얘는 밥이 정말 많아요. 화분도 크고요. 이렇게 크고 밥도 많고요. 진짜 밥이 짱이에요. 긴기아 쓰리고 리틀선이랑 오늘 모라네시스 벌레잡이를 데려오고요. 에스엘리아나도 데려오는데 혹시 필요하시면 연락 주시고요. 이거는 아직 영상을 안 담았습니다. 옐로돌이고 쥐고베타. 한 대만 핑크를 살짝 데려와서 꽃 보여드린다고. 근데 꽃대가 다 이렇게 몽글몽글합니다. 피면 진짜 향이 진동해요, 베란다. 그리고 자넷 있고요. 기꼬 기꼬 꽃 고급스러워요. 깔끔하고 예뻐요. 향도 있고요. 이렇게 해서 짠. 감사합니다.